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삼디미준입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돼야 되는데 이놈의 코로나는 끝이 날 줄 모르고 다 갇혀 계신다고 수고들 하십니다. 다들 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뭐 최고를 찍었다가 1200명 넘어서 최고를 찍었다는데 코로나 빨리 끝나야 되는데 진짜 슬픕니다. 머리를 감아서 모자를 쓰고 가겠습니다. 제가 코로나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뉴스를 보다 보니까 전국민 검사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전국민 검사해가지고 다 찾아가지고 이제 무증상 환자들 찾으면은 이제 저희가 지금 발생하는 연결고리를 끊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에는 많은 조건이 붙습니다. 어떤 조건이 붙냐면요. 첫 번째로 동시에 다 해야 됩니다. 동시 실행. 그러니까 어디 하고 어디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동시에 하고, 그리고 하고 나서 결과 나오기까지 어디 가면 안 됩니다. 자가격리해야 됩니다. 그냥 자가격리라고 쓰겠습니다. 왜 자가격리를 해야 되냐면 증상자가 또 돌아다니면서 계속 옮기고 다니면 이 정확성이 떨어져가지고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는 동시에 검사를 하고 전체적으로 저희가 다 멈춰야 됩니다. 집 밖으로도 나가면 안 되고, 그래야지 동시에 검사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는 너무 힘들죠. 지금 상황으로는 그거를 강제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저희가 검사가 좀 시간이 걸리는 걸 알고 있어요. 검사 개체수도 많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검사하고 바로 결과가 나오는 게 있으면은 안 멈춰도 됩니다. 그래갖고 검사하고 만약에 양성이면 그 사람만 격리하면 됩니다. 근데 그 조건이 안 되는 한에서는 동시하고 그 결과가 전체 다 나오기 전까지 다 자가격리를 해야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뉴스에서 말 많더라고요. 전국민 코로나 검사하자. 전국민 국민 검사해가지고 그러니까 전체 확진자를 다 검출해내면 좋은데 그 지금 상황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하려면은 동시에 하고 자가격리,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게밖에 없습니다. 그렇거나 아니면은 검사 결과가 바로 나오면은 됩니다. 근데 검사 결과를 동시에 하기 때문에 자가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병원에 가가지고 검사한다 그러면 또 그러면서 또 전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검사를 자가검사, 검사하고, 이제 보면은 그 임신 테스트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일반인도 쉽게 쓸 수 있게, 일반인도 쉽게 판정할 수 있는 그런 키트여야 됩니다. 자가검사. 안 그러면은 뭐 이거를 또 운반한 과정에서 또 전염이 발생할 수 있고, 그 시간에 텀이 생기면 안 됩니다. 무조건 실시간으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대실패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임신 테스트기처럼 뭐 전체 이렇게 멈추기 힘든 상황이면은 이 사회적 무리가 있으니까는 전체 검사하고 전체 검사 결과 나오기까지 그 자가격리하기는 이제 강제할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키트가 바로 결과 나오는 키트로 동시에 해가지고 바로 그 확진자를 검출해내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성행되지 않으면은 뭐 키트 많이 확보해서 하나하나 검사한다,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뭐 동시에 하는 과정 해가지고 그 타이밍이 차이가 나버리면은 이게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올 한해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디미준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